교회는 그리스도의 인격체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체를 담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개개인마다 성령으로 만나시려는 하나님의 열망에 따라 개개인부터가 그리스도의 인격체를 담은 교회라는 인식으로 개인의 예배와 모이는 예배, 그리고 늘 모이고 나서는 일주일 동안 보내짐을 받는, 세상으로 파송되며 선교적 삶으로 예배 드려지는 교회된 나 자신, 교회된 예수 공동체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이때라. 아빠께 참되게 예배 드리는 것, 곧 이때라. 아빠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것, 곧 이때라. 아멘. 분명 오늘 본문에서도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아니다. 네, 장소로만 생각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할까요? 그 장소에서만 아빠 하나님과 대면 예배자, 문 밖 사회와 가정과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나 개인의 삶은 아빠 하나님과는 비대면 예배도 아닌 하나님과 비대면적인 삶, 하나님은 장소에서만 하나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먼저 예배자가 되고 하나님이 거할 장소가 되고 내 일상이 하나님 지성소가 되는 예배가 삶인, 삶이 예배인 교회 개인부터 되어야 공동체도 예배적인 공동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는 교회야 라고 생각해야 하나님과 교통이 되는 지점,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지점이 점점 더 삶에서 늘어나서 나중에는 일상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자로서 일상을 대할 때 내 삶은 더 풍성해지고 지금 이 코로나십구의 삶에서도 개인의 그리스도 신앙이 위축되거나 힘들어지지 않고 잘 견지하여 개인의 삶이 간혹 흔들리다가도 바로 모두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영이 먼저 건강하면 내 육과 내면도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교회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시간과 장소의 개념으로 이 공간에 온다면 대체로 이 공간에서뿐입니다. 스물네 시간 예배만 드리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교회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뜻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우리 형제 자매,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란 바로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내 욕심, 내 자아, 내가 개입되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영과 진리를 배제한 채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은 오늘 말씀부터 나 자신부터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 알지 못한다는 것은 영과 진리의 예배를 알지 못하고 예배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지금 이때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교회가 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체험하고 변화되는 은혜의 단비가 쏟아지는, 때론 잠잠히 치료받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교회인 여러분이 살아나야 교회 공동체가 살아납니다. 아멘.